보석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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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석을 떼자.
<laughs> 보석을. 그 정도 기대감이면 삼천 원치는 산 거지.
같이 해주세요.
케이스 안, 안 망가지게 잘 뜯어.
응?
이거 케이스예요.
잠깐만. 두 군데 다 해야 돼, 어차피.
저 카메라 자꾸 벗어날 거야?
응.
다이아몬드라고 적혀있어, 얘.
다이아몬드.
다이아몬드.
다이아몬드. 다이아몬드.
안 되면 상자라도 쓰자.
다이아몬드. 이거 선물은 아니에요. 와, 과연.
응?
어?
거의.
안 뜰 줄 알았다, 진짜.
응?
이 안에 또 있나봐.
이게 뭐지?
진짜.
이거 색칠하는 건가 본데?
뭘 기대하든 그 얘기.
응?
<laughs>
<laughs> 이거 색칠하는 건가 봐.
야, 이 상자, 상자가 됐어. 상자 쓰면 돼. 상자가 제일 좋은 거였어.
아니야.
어? <laughs>
아니야.
다이아몬드.
이거 붓이 있는 거 보니까
네.
이거 설명서가 뭐, 뭐라고 적혀있어?
없어. 뭣도 없어. 어.
색칠하는 건가 보다.
없어.
와, 나 이거 색칠하는 거 이거 정말 사고 싶었는데.
그지? 이거 색칠, 이거, 이거 색칠하는 거야.
<laughs>
엄청 멋지네, 이거. 심지어 이렇게 막 긁을 수도 있어. <laughs> 이게 뭐야?
맞아.
우와, 분필인가?
어!
어어, 여기서 하면 안 돼.
이게 뭐야?
네가 마음에 안 들 때 이렇게.
이거 안에 보석이 들어있는 거 아니야?
응?
아니지.
맞아, 이거 긁어내는 거야.
뭘 긁어내는 거야. 이거, 이거 색칠하는 거지, 이거.
아니야, 이거 긁어내라고 있는 거지. 이거 붓이 아니잖아. 어?
어? 그러네. 보석 팩이네?
그럼.
<laughs> 어떡해. 어, 손, 손 조심해, 유아야. 이거 뭔데? 어, 진짜, 진짜로?
<laughs>
어, 진짜로? 응.
어머어머. 어, 손 조심해, 유아야.
야, 이거 다, 다 보석 깨져. 살살, 살살, 살살 이렇게. 색깔 칠하기.
이, 이, 어, 야, 손 조심해.
줘봐, 줘봐, 줘봐. 이거 앞으로 줘봐.
어, 잠깐만, 여기 바닥에 어떡하지, 이거?
이미 바닥은, 바닥은 포기해라, 김엄마.
신문지 깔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어어.
어?
뭐야, 이거 까막 나온다. 잠깐, 잠깐, 잠깐만. 어. 어. 야, 이거 조심해야 돼. 보석이 상한다고. 이거 봐봐.
어머! 뭐가 나왔어? 대박!
이거 봐.
아, 이러네.
<laughs> 위에다.
<laughs> 색칠하는 거야.
나
아, 나
이게, 이게
색칠하는 거 좋아하는 척 했는데, 우와!
웃겨 죽겠네. <laughs> 좋아하는 척했대.
나 좋아하는 척 했어요!
심지어 얘 좀 안 좋아하는데.
<laughs> 좋아하는 척 한 거야. 아, 아,
<laughs>
<laughs>
아, 엄청 하고 싶었다고 막.
좋아하는 척
어머,
야, 붓으로, 붓으로
했는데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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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긁어. 붓으로 긁어내. 어.
네.
오. 아, 유아 좋아하는 척 하느라고 엄청 힘들었어, 지금.
대박이네, 이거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아, 이제 내가 긁을게요.
어. 자, 조금씩. 야, 너 빨리 할 필요 없어. 천천히 하는 거 원래 그렇게 시간 보내는 거야.
아니, 어떤 보석이 들어있을까?
아니, 아니. 유아, 그렇게 하면 보석이 망가져.
아,
살살, 살살. 이, 이거 봐봐봐. 조금씩, 조금씩 긁어내는 거야,
오,
어, 얘 좀 나왔다, 진짜.
이렇게. 어.
오.
<laughs> 어.
여기, 여기 근처를 긁어내.
자, 있어봐. 이렇게, 이렇게.
어, 사사사사 긁어내. 왜?
보석이 망가질 수 있다고. 살살, 살살.
기스 날 것 같아.
어, 어, 어. 조심, 조심. 이렇게 긁어내. 이거 봐봐봐. 이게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긁어내. 어, 나오고 있어.
긁어.
조심해야 돼. 잘못하면 보석이 망가져.
이거 어떻게 이렇게 안에다 이런 걸 넣는 거냐고. 이러면 힘들잖아.
진짜 색칠할 뻔했네.
<laughs> 색칠할 뻔했네.
<laughs> 깜짝 놀랐네.
<laughs>
붓이 들어있어가지고.
색칠할 뻔했네.
<laughs> 나는 이걸로 유.
내가 좋아하는 척 해가지고.
<laughs>
<laughs> 진짜 유아가, 아, 진짜 갖고 싶었다고 자기.
나 색칠하고 싶었는데.
<laughs>
곧 있으면 보석이 나온다. 이제 내가 볼게요.
아.
엄청 조그만한 게 들어있는 건 아니겠지? 그냥 콧구멍처럼 조그만 거 아니야?
엄마들이 이 보석을 싫어합니다. 이거 지금 어떻게 왜 이래?
이거 물속에서 뭐 이렇게 하면 안 돼? 화장실 가서?
<laughs>
녹이면 안 돼?
어?
어?
막혀, 안 돼.
어머, 그냥 밀스날 수도 있어요.
어, 야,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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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치워봐, 잠깐만. 시간이 없어서.
또, 곧 있으면 내 보석이 나온다.
손, 손, 손 치워, 야.
내가 긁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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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긁었어. 긁어. 아,
아, 힘들어.
전 이렇게 하면 <laughs> 가루가 자꾸 생기나.
아, 힘들어.
잠깐만요. 내가 가루 다 털어낼게요.
어, 야, 야, 옷, 옷, 옷. 아, 이거 벗고 해. 어, 어떡해.
어? 왜요?
어.
왜요?
응? 어?
우와!
남았다.
한 개 더 있을 수도 있을 텐데.
그게 나, 그거는 나중에 해보자. 그건 남은 거는. 응. 나 또 하나 더 있을 것 같기도 하다. 그치?
그러게요.
어, 일단은 저기 뭐야. 어떡해. 이리 와봐.
아빠한테 보석 파냈어. 그러니까 제가 한번 만들어 볼게.
왜 빨리 와!
네?